베트남은 여러 가지로 한국과의 관계가 매우 깊고 앞서 나가는 한국을 모델로 삼고 싶어합니다. 특히 베트남 경제가 급속하게 성장하면서 서울과 같은 한강의 기적을 이루길 원하는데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수요는 기존에 살던 환경보다 더 나은 곳에서 살고픈 주거 문화의 변화입니다. 따라서 자연스럽게 한국 업체들의 기회가 많아지며 동시에 가장 좋은 도시형 사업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노이 스타레이크 시티는 1996년 대우건설이 베트남 정부의 신도시 조성을 제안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최초의 한국형 신도시 수출 사업인 것입니다. 말로만 한국형이 아니라 신도시를 제안할 때의 첫 모델은 한국의 일산과 분당의 신도시 모델을 적용해 진행했습니다. 개발되고 있는 상업용지는 코엑스나 타임스퀘어 등으로 이 역시 한국에서 성공한 모델을 그대로 차용했습니다. 이러한 상업용지에는 다수의 한국 기업들도 입주하는데 CJ나 이마트가 입점하고 신라호텔의 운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국민기업으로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는 삼성계열 업체들이 대거 입주하는 모습인 것이죠. 게다가 베트남은 한국처럼 교육열도 높아 한국의 놀이학교나 프리미엄 유아교육관도 입점할 예정입니다. 그야말로 기업들뿐만 아니라 한국의 대중적 선호도가 높은 것들이 베트남에도 그대로 이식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주목할 만한 것은 베트남 정부가 주도하고 하청을 맡긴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을 대우건설이 주도한다는 점입니다. 개발 전 과정을 알아서 하라는 이례적인 조치입니다. 대우건설은 금융조달과 분양 등 모든 과정을 자력으로만 진행을 하게 되므로 한국의 최초 디벨로퍼 수출인 것이죠. 투자자본 역시 한국 금융업계들인 산업은행, KB투자증권, 부산은행 등과 공동 출자해 펀드를 조성했습니다. 대부분의 도시개발이 공공의 성격을 띠며 해외 업체들은 단순 시공을 하는 경우가 많고 실제 베트남에서는 많은 외국 업체들이 그와 같은 방식으로 하노이와 호치민 등의 신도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만 이러한 방식은 기존의 것과 차별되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종의 특혜라고 할 수 있는 면입니다. 베트남 정부가 한국식 개발을 제안한 대우건설을 마음에 들어했으며 밀어줬다고 볼 수 있는 장면인 것이죠. 이곳의 부지는 하노이 구도심에 위치하고 입지 조건은 마치 한국의 강남 혹은 여의도를 연상시킨다고 합니다. 즉 베트남에서는 가장 노른자 땅의 하나를 최초의 한국형 도시로 개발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러면서 일본은 다소 아쉬움이 있지 않겠냐는 의견도 관련 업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2018년 기준 베트남의 해외 직접 투자 순위를 보면 일본이 91억 달러로 1위를 하고 있는데 한국은 85억 달러로 그 뒤를 바짝 뒤쫓으며 베트남에서도 한일전이 매우 치열한 모습입니다. 부동산 건설 부분에서도 적극 투자를 진행하고 있어 스타레이크시티 관련 개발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한국이 일본보다 일찌감치 선점을 했기 때문에 가장 좋은 부지를 개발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일본 정부는 동남아시아 확장 정책을 펴며 적극적 금융 지원을 통해서 일본 업체만 지원을 해주는 등 차별적 지원을 통해 일본의 장악력을 키우는 상태입니다.
이것은 한국의 신남방 정책과도 충돌해 베트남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 전체에서도 각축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베트남에서의 하노이에서는 대우건설의 스타레이크 시티와 호치민에서는 GS건설의 나베 신도시 프로젝트 등 한국이 굵직한 신도시 사업을 진행하는 모습입니다. 앞으로 동남아시아의 요지에서도 한국형 신도시 수출 사업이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